그랜드 캐년을 떠나 또 다른 미국 서부의 국립공원으로 향합니다. 같은 서부에 위치한 국립공원이 얼마나 다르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잘못된 생각을 했다는 것을 금세 깨닫게 되죠. 오늘 우리가 떠날 곳은 두두부부가 강력 추천하는 곳, 유타에 위치한 브라이스 캐년입니다.
My dear, everything moves so fast. It all moves so fast these days. But come in real close and dance real slow. Maybe time will change its pace. Maybe we can sing time to sleep just for tonight. And we can tiptoe and slip outside before he wakes the morning's light.
지금 저희는 브라이스 캐년에 와 있는데요. 브라이스 캐년은 이제 유타에 있는 캐년 중에 하나예요. 물론 국립공원 national park이고, 왜 여기는 브라이스라는 이름이 붙었지 했더니 여기를 처음 발견한, 처음 발견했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이제 세상에 좀 알리게 된 사람, 브라이스라는 사람이 마을 같은 걸 만들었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나중에 이제 정식 명칭이 돼서 브라이스 캐년 National Park까지 된 것 같습니다. view가 미친 view입니다. 그랜드 캐년 처음 봤을 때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좀 더 더 심한 것 같아요. 세상에 없는 공간에 제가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아무래도 좀 엘에이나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는데 거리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덜 알려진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여기는 약간 보물을 찾은 듯한 느낌이고, 와, 진짜 풍경이 미쳤어요. <laughs> 그래서 이쪽 뒤, 뒤로 보이는 게 지금 여기에 대표적으로 유명한 곳인데, 이제 캐년을 따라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캐년이긴 하지만 여기는 그랜드 캐년이랑 조금은 다른 모습으로 생겨 있고, 물이랑 그런 것들에 의해서 점점 더 갈라지고 결국에는 약간 기둥 모양의 hoodoos라고 하는 지형으로 만들어진 곳인데, 정말 어, 뭐라고 표현할 <laughs> 방법이 없을 정도로 엄청 멋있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까지 미국을 봐왔던 모습과는 정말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trail이 엄청 기대되네요. 한번 가보실까요?
브라이스 캐년의 특이한 지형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브라이스 캐년의 지형들은 물, 바람 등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물이 얼고 녹고를 반복하며 부피가 변화하는 작용 때문이라고 해요. 이런 일반적인 지형에서 fin이라는 다소 평평한 벽의 모양이 되었다가 중간에 구멍이 뚫리거나 아치 모양의 형태로 변화하고 결국 돌기둥 형태로 변화하는데 이러한 지형을 hoodo라고 불리운다고 합니다. 브라이스 캐년에서 실제로 한번 봐볼까요? 이런 평평한 벽 모양은 fin, 구멍이 뚫리거나 아치 모양으로 변해져 있는 window, 그리고 기둥처럼 만들어진 hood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이킹할 코스는 퀸스 가든 트레일, 피크웨이브 루프 트레일, 그리고 라바오 루프 트레일을 연결한 Figure Eight Combination Trail입니다. 약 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으며 브라이스 캐년을 깊게 여행해볼 계획입니다.
티카보 여기 trail은 루프여서 이렇게 다시 원점 회귀를 하는 그런 trail입니다.
여기 피카부 루프 트레일은 저희가 본 걸로는 hudus가 좀 더 길쭉하게 되고 뾰족하게 되어져 있어요. 좀 더 여기는 풍화된 것들이 좀 더 작용이 심했어서 오래되고 더 그랬기 때문에 이게 좀 더 가늘고 길게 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여긴 또 느낌이 다르네요. 어, 여기 뒤쪽에 보면은 엄청나게 이렇게 가느다란 기둥 같은 것들이 일렬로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개별 기둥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이제 그 하나의 큰 바위 절벽에서 점점 점점 균열이 가기 시작하고 하나의 기둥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수많은 병정들이나 군사들이 뭔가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성벽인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멋있어요. 진짜 여기 완전 미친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 Sunrise Point에서 시작을 해서 Queen's Garden Trail을 탔고요. 그 다음에 다시 Peekaboo Trail을 타서 지금 한 바퀴를 루프를 돌고 왔어요. Figure eight의 마지막 종착점인 Navajo Loop Trail로 가고 있습니다.
My dear, everything moves so fast. It all moves so fast these days. But come in real close and dance real slow. Maybe time will change its pace. Maybe we can sing time to sleep just for tonight. And we can tiptoe and slip outside before he wakes the morning's light. And the carolers on Christmas Eve, we will call on those held dear, and we will pass the spirits among us. We will toast the coming year. It will surely come before we know it, and the next upon its heels. But within this life is splendor tangled, like Christmas lights unreeled. My dear, it's still a wonderful life, wonderful life. My dear, it's still a wonderful life. My dear.
지금 여기는 Wall Street라는 곳인데 나바호 Loop Trail 속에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거대한 절벽을 사이로 길이 있어서 그걸 따라서 올라가는 건데 절벽 색깔도 엄청 멋있고 빛 들어오는 색깔이 멋있습니다. 무엇보다 엄청 다른 공간에 갑자기 온 것 같아서 진짜
And we will Pass the spirits among us. We will toast the coming year. It will surely come before we know it, and the next upon its heels. But within this life is splendor tangled, like Christmas lights unreeled. My dear, it's still a wonderful life, wonderful life.
브라이스 캐년 최고.
My dear, it's still
저희가 브라이스 캐년 지금 figure eight trail을, combination trail을 걸었는데 저기 보이는 데가 아마 Sunrise Point일 거예요. 거기서부터 내려가서 쭉 한 바퀴 저 밑으로 해서 돌아서 저기 이티 후두, 여기 뾰족 튀어나온 이티 후두를 지나서 그 길 따라서 쭉 올라와서 여기 Quinbook Trail 걸어서 다시 쭉 내려와서 이 계곡을 따라 넘어간 다음에 저 반대편으로 해서 Peekaboo Trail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 나바호 Trail Wall Street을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브라이스 캐년.
how far we've come.
약 십 킬로미터가량의 figure eight combination trail을 걸으면서 브라이스 캐년을 아주 가까이 볼 수 있었습니다. 매 순간이 놀라웠고 정말 내가 지구에 있는 것이 맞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걷게 되더라고요. 세상은 넓고 신기하고 아름다운 풍경들이 정말 많다는 것도 느끼게 되고요. 또 어떤 놀라운 세상을 볼 수 있을까요?
Wonderful life,
길 위에서 만나요. See you on the trail.
My friends, it's still a wonderful life. Look at all the friends we have to share with. Look at all the hope that we have dared with. Look at how far we've left, how far we've come. My friends, it's still.